여기는 지리산 하동마을입니다. 어이구. 어, 하동마을. 야, 계곡, 바위들. 엄청나네. 야, 참. 와, 바위들 좀 봐. 어, 이렇게 큰 게 많네. 어. 자.
옛날에 그 장터 같은 사람은 없고 다 장사꾼들이 거기 저거 해갖고 점령해갖고 하는 거야. 진천장 가도 같더라고. 이제 그런 시골장에 가기 싫어. 진짜 좋았는데 진천도
오전 열한 시입니다.
이게 찻집이야?
응?
아니, 펜션이네.
아니야, 이런 데 아니야.
펜션이네.
응. 길 옆이었는데
야, 저 우루. 저 우루. 진짜 멋있다, 멋있어. 벚꽃나무가 막 이게 한 몇백 년 된 건데, 이게. 내가 볼 때는.
천년고찰 천년고찰 하잖아.
음, 글쎄, 거의 한 벚꽃나무 보니까 한 칠백 년 정도 된 것 같다.
음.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 벚꽃나무가 다른 거보다 잘 안 크거든, 소나무하고.
음, 그래요?
어, 잘 안 커. 그렇기 때문에 저 정도 되면은, 어우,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는 쟤네 집에 그 도예 그릇 같은 거 있잖아.
칠, 팔백 년 된 거야.
음.
그런 게 다 작가들이 쓴 한 거. 그런 걸 되게 투자를 안 아끼더라고, 쟤는.
음.
그 자기 책장 같은 거 되게 비싼 거야. 여기 도예꾼들이 많은 거야, 여기.
그러니까 특이한 것만 다 해놨네.
음, 특이한, 어.
야, 벚꽃,
하동 밖에만 나가면 불안하대. 그리고 부산서 아들이 살으니까 그때 가서 백화점에 가서 모든 걸 그냥 사고 싶은 거 왕창 사갖고 오는 거야.
벚꽃 참 기가 막히겠다, 여기.
음.
사월 달에 오면은,
아니, 여기 단풍 들었을 때만 해도 이쁘겠네.
어, 어.
지금도 여기는 다 안 떨어졌네. 벚꽃 단풍.
밑에는.
여긴가 보다.
아, 이 집이야?
여기다, 여기다. 어.
음, 이 집 입장료 내고 가는 길?
뭐 공사, 어, 입장료 내고
어, 내가 볼,
도로트이?
이 뒤에.
도로드,
도로.
어, 겉에서 보면 별스럽지 않는데
더로드네, 더로드.
그러니까.
아니, 안 해도,
그렇게 비싸?
입장료까지 낼 저기는 아닌 것 같은데.
응, 응,
글쎄, 내가 볼 때는 아, 막 벚꽃나무도 막 칠, 팔백 년짜리 막
여긴 진짜 찻집이 많다.
응. 여기 다원
딱 있고 그래야 멋있지.
아, 찻집이 다 예뻐.
그런 것도 많고 커피숍도 있지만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어제 요 길이 있었는데 몰라가지고 깜깜해서 물로 들어가는 줄 알고 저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저 앞에 산 위에 봐.
꼭대기까지 간 거야.
산 위에 저기도 차, 차밭이네.
음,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유, 이런 데 살면 좋겠다.
음. 그러니까 집 나오는 것도 없고 나오면은 막 그냥 음, 난리들이고.
공기 좋고.
아, 이쪽은 아직 덜 들었잖아. 오른쪽에 봐.
음, 그러네. 소나무가 많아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무래도 이제 밑에는 덜 들었지. 위에가 위부터 추니까. 여긴 참게가 자연산, 자연산이란다. 참게가 민물하고 바닷물이 만나는 데서 저거잖아.
음, 하동.
참게, 응, 참게가 많아. 참게탕 같은 거. 근데 이제 요즘은 다 참게도 양식하니까 이게
벚꽃길 이쪽에도 끝내주네.
양식이에요.
길이 해놔갖고 좁아서 이렇게 만든 거야. 밑에 있고 올라가는 길 있고 내려가는 길 있고
음.
그렇지.
저쪽으로. 예전엔 이거 없었거든.
아니, 그렇게 해놓은데도 양쪽으로 저
아, 이거 봐. 야,
음,
위아래 다 벚꽃나무가 이렇게
아니
음, 음,
쫙.
벚꽃나무 봐라. 이게 몇백 년 된 거냐.
음.
어우,
이 둘레길 다 이렇게 해놨잖아. 그러니까 이제 차 많고 이렇게
어, 봄에도 한번 꽃 구경 오볼만 하네.
아, 봄에는 이거 사람들 때문에 뭐다 이거.
걸어가는 거지.
그래도 걸어가야 하잖아 이거.
그래도 한번 걸어 다녀야지.
걸어 다녀야지.
먼 데서 온 사람들은 이거 어떻게 걸어가 이거.
이 꽃, 꽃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제 밤에 와서 아침 일찍 걷는
응.
그렇지.
거지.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저 새벽에 잠 안 자고 걸으면 모르겠다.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그리고 구석구석에 저렇게 절이 많아.
이것도 다 차밭 같은데 관리가 안 돼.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이야, 진짜 벚꽃나무 죽여준다.
그 몇백 년 된 거야, 이거. 이거를 저기 입구에다가 좀 몇백 년 됐다고 조금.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난 그 계룡산 있고 그쪽에 제일 오래됐다고 생각해.
음,
여기도 그러네.
음.
여기는 더 많네, 거기보다.
이게 이게 절 생기고 사찰 있는 데는 이걸 심어 놓는 거야.
사찰 있는데. 그럼 사찰 있는 데는
그런가 봐.
음,
중들이 어디가 기가 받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음, 그렇지.
저건지를 다 알잖아.
음,
거기 장, 천태산 봐봐. 그 천태산 그 절이 어머니의 자궁 안에 들어있다잖아.
응.
산 위치가. 또 청량산은 연꽃 속에 연꽃 여덟 개 봉우리 속에 절이 들어있고 그걸 다 스님들이
오죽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진짜 길다. 어, 씨.
찻집, 법향다원.
이런 데가 다 있으니,
일 킬로미터 앞 화계 삼거리에서 남원, 구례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런 데가 다 있어, 세상. 이런 데가 있는데, 그 좁은 데서 그냥 그 손님들 아주 그 이것저것 갖고 오는 거 그냥.
경에도 많이 깨우치고 있어 지금. 그러니까 다육이를 천대해놓고 있지.
아이고, 요즘은 고쳐달라고 팬티까지 갖고 오는 사람 많다니까.
어메, 웬일이야.
웬일이야.
<laughs> 예, 아이고, 참말로.
아이고, 아주 팬티 고칠 때 아주 졸릴 때 잠이 싹 달아나 버린다니까.
아, 팬티를 왜?
<laughs> 아, 요즘 팬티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압축해서 나와. 미싱으로 안 데끼 안 받고.
응.
그럼 그게 세탁 몇 번 하면 싹 떨어져 버린다고.
오백 미터 앞 화계 삼거리에서 남원, 구례 방면
어, 이렇게 붙여서 압축으로.
음, 음, 압축해서.
우회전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떨어졌다고 미싱 박아달라는 게?
어, 그렇지. 그런 이게 팬티인지 이게
본드로 붙이라고.
미친, 아니 미친 연여 놈이요.
뭘로.
<laughs> 놈이야.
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아니요, 그거 뭐 나쁘게 생각할 거 없어. 그거 다 남자 여자들이 다 만드는 걸 뭘. 아니 뭐 나쁘게 생각할 것까지 없어.
삼백 미터 앞 화계 삼거리에서
아니, 그럼
그거 그렇게
남원,
그게
만드는 사람이 잘못이지 압축해서.
구례 방면 우회전입니다.
그마침 비싼 거야?
그럼
비싼 거면 그렇게 다시 수선해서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그럼
저기 내지만.
있습니다.
요즘은 팬티가 요즘 그 옷을 입으면 선이 안 보이잖아.
예, 맞아.
그게 압축해서 만드는 그 옷이야.
잠깐 잠깐 여기서 왼 왼쪽 왼쪽 어 화개장터 가봐야지.
왼쪽으로? 음, 화개장터?
응, 응. 이 다리가 물에 찰랑찰랑 맹겼던 데야.
음.
왼쪽 잘 가.
어이구, 좋은 차 타고 다닌다고 나 나부터 비켜주네.
있, 있을라나 모르겠네.
촌스럽게.
아유.
이씨.
<laughs>
지가 먼저 가는 게 아니고. 일로 너, 넘어가?
응.
음, 저 건너편이 화개장터야.
응.
저거 보이는데.
음,
차 여기다, 차도 여기다 대고 여기 도로 다녔었어.
근데 차 주차할 수. 여긴 택시 승강장이야. 음, 나도 그랬어. 여기가 다 물 차가지고 난리도 아니었다나. 여기 시외버스 터미널 이것도 뉴스에 나오고.
어, 일로 건너가니?
응.
예, 건너가.
차, 차, 기사님. 야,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저 아줌마 감 갖고 나오네.
음.
아, 이렇게 산속에 있는데 물이 찼은 게,
삼백 미터 앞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여기를 옛날에는 팔십 년도에는 이렇게 줄로 건너갔어.
이어서 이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길자랑 와서.
예.
이게 화개장터야, 오른쪽에. 어디 주차하고 가봐야지.
주차는 어디다 해요?
찾아봐야지. 주차장 있을걸? 저 안에?
여기 먹거리.
아, 여기 화개 장터구만?
어, 먹거리.
응, 이게 화개장터. 여기 물이 찰랑찰랑 다 찼었잖아.
아,
응. 여기 주차장이네?
응, 응.
만차라고 써. 아니, 들어가네, 저 차도.
들어가네. 아직은 일러서.
응.
그래서 좀 일찍 저거 해갖고.
언니 마스크 쓰세요.
음, 마스크 써야 돼. 안 쓰면 십만 원이야.
야, 이거 저기 초가집 언니 옛날에 클 때 이렇게 집이었잖아.
응, 응. 근데 저런 이형이 아니지. 이거는 짝퉁 초가집이요. 우리 옛날에는 그런 게 아니었잖아.
아니, 집, 집으로 해놓은 거.
응, 응, 응.
근데 저렇게 산뜻하게 안 하고 이렇게 삐죽삐죽 나왔었지.
그렇지. 응. 화장실 좀 해. 차들이 쓰는 거.
왜 못 가고 있는 거야?
자리 있을 텐데 아직은.
아, 돈을 미리 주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요.
돈 주는 거, 어, 돈 내네.
돈, 돈 내.
음, 오백 원 이러는 거지?
돈 내는 게?
오백 원. 천 원짜리.
음. 이거 저기는 안 되는 겨?
아, 얘들이 자- 안내를 잘못하고 있네.
언니, 유공.
아,
유공 이건 안 되는 겨?
응?
몰라? 물어봐.
이- 여기 잔돈 있을 거야. 여기 꺼내봐. 여기 비누로 쓰게. 비누로 쓰기 봐.
오백 원이다, 오백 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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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백 원이야?
비누로 쓰게.
우리도 저게?
응. 그 비누로, 검정 비누로 있잖아.
음에 한 주먹 꺼내봐야 되겠네.
응.
오백 원이.
야, 차가 다시 나온다. 세워놓을 데가 없나 보다.
나오, 나오는 거라고?
음. 응.
응.
음, 또, 내는 건가? 안 내는 거 본데?
안 내나 봐.
현금 불가라고 썼네?
안 내나 봐.
어, 안 내나 보다. 현금 불가. 그렇지. 형, 이런 데서 저 주차 비용 받으면 안 되지.
조영남 갤러리 카페 써있대.
어.
저 조영남 갤러리 카페가 있대.
저기, 아니, 조영남은 저거 동상도 있어. 저희가 사진 찍고들.
지금은 쟤 어디 있어? 깜빵 들어있어?
왜 깜빵에
아니.
나왔지?
들어가 있어?
나왔지?
엊그제도 나왔더만, 저기, 콜, 콜센터인가 거기 나왔더만.
어, 무혐의로, 무혐의로 풀렸어.
귀여워. 못 봤어. 요새 통 못 봤어.
너는 일찍 자니까 그래.
무혐의로 풀렸어. 음, 나왔어.
지랄하다가 시골을 씹어댔어서 그려. 왜 예술이니까.